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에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은혜 풍성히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35장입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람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욥기 31장 읽겠습니다. 욥기 31장.
1절에서 23절까지, 1절에서 23절까지 한 절씩 읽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습니까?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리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도록 사르는 불이 소주를 뿌리째 뽑기를 바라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도 은혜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계속되는 욥의 호소입니다. 오늘 여러분 읽으시는 이 말씀이 내용이 오늘은 별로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그 뜻을 우리가 다 새길 수 있는데요. 주로 내용은 뭐냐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의롭게 살았느냐 하는 것을 쭉 나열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절부터 쭉 나오는 내용들이 내가 눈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처녀에게 주목하랴. 이 처녀에게 한눈 팔겠느냐. 같은 내용으로 9절에 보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에서 숨어서 기다렸다면 하고 이야기 나오죠. 그러니까 눈으로 범죄하지 눈으로조차 다른 여성에게 눈을 돌린 적이 없다. 5절에 보면 또 내가 거짓을 행한 적이 있느냐, 그런 적 없다. 6절에는 정직하게 살아왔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또 7절에도 보면은 정결한 인생, 정말 흠이 없고 오염되지 않은 자기 인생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13절에 보면 아랫사람에게 권위적으로 어떤 위력을 행사해서 억누르거나 또는 지위를 이용해서 억울하게 한 일이 없다 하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내용도 가난한 자에게 내가 한 번이라도 손을 오므린 적이 있느냐 하는 이야기, 구제에 정말 힘을 쓰며 살아왔다. 이 모든 것은 자신의 이제 의로운 인생에 대해서 주장하는 건데요. 오늘 말씀의 23절에 보면 자신이 그렇게 살았던 이유가 뭐냐 하면은 자신은 하나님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나는 하나님이 두려워서라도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않을 일은 절대로 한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다. 의롭게 살았다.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욥이 하나님이 두려워서 지금까지 나는 한 번도 바르지 않은 일을, 불의한 짓을 저지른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여러분 이제 그 모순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그 믿음의 내용이 썩 좋은 건 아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만, 그 두려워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지 그런 양면적인 믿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할 땐 두려워도 해야죠. 이와 같은 어쨌든 한쪽으로 좀 치우쳐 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믿음이 사실은 계속 유지되는 것이 중요하죠.
자신이 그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도 내 삶을 지켜주셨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왠지 나에게 부당하게 행하시는 것 같다 라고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사실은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그는 온전한 믿음이 아니고 뭐 자기 생각대로 믿는 것이죠. 사실은 욥의 믿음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니 나도 이 모든 것을 잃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한 번이라도 하나님 눈에 어긋나는 빗나는 일을 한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기가 자신이 욥기 서두에서 말한 것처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 절대로 원망하거나 불경스러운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한 그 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야 믿음이죠. 물론 욥의 고난이 얼마나 극심하냐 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이겠으나 그건 잠시 접어두고, 욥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나는 의롭게 살았는데 부당하게 하나님께 매를 맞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그런데 오늘 자신은 얼마나 의롭게 살았는지를 또한 저 강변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인데, 근데 하나님을 믿으면 그 믿음이 쭉 유지가 돼야지, 하나님께서 잘 해주실 때는 하나님 앞에 불의함이 없도록 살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뭔가 자신에게 부당하게 대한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잘못하고 계신다라고 하니 이거는 사실은 앞뒤가 안 맞는 모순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사람으로서 견디기 어려운 그러한 고난의 길을 겪더라도 믿음은 변치 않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는 할지 모를지언정 하나님 지금 잘못하고 계십니다 라고 스스로 단정지어서 어디까지 나갔습니까? 한번 소송이라도 해봅시다 라고 주장할 정도라면 사실은 욥의 믿음이 의를 추구한다는 면에서는 존중받을 만하겠으나, 그러나 그 믿음이 그렇게 견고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삶을 살았으면 그 정결을 좋을 때나 그렇지 못할 때나 유지해야 하는 거죠. 한결같은 믿음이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시련의 날이 다가오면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지듯이 나아가는 것은 그것은 그의 믿음도 동시에 허물어진 것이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힘들기는 하겠으나 그 어려운 상황이라도 그 일을 놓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놓고 간구하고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구할 것은 이길 수 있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우소서라고 해야지 왜 이러십니까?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생각이 간혹 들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사노라면 수많은 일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때 항상 하나님 향해 변치 않아야 될 우리의 믿음의 내용 두 개의 기둥이죠. 하나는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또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착오, 계산착오를 하시는 것이 없고 하나님께는 모르시는 것이 없고 지금 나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 믿음. 또 하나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나를 구원하고 계신다는 믿음. 결국 하나님께서 나에게 갖고 계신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좋은 일도 그와 같이 반복이 되는 거죠. 사계절이 반복되듯이 더울 때도 있고 추울 때도 있고 따뜻할 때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고 눈 오는 날도 있고 그런 것과 같이 인생에 많은 일들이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조금 더 변함이 없으시다. 그 야고보서에 보면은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조금 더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오늘도 여러분의 소원을 간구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욥의 독백을 저희들이 함께 읽으면서 욥의 고난을 모르는 것은 아니겠으나 그러나 믿음이 한결같아야 될 텐데 하는 사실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저희들 삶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으니 한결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그날까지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저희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요. 여러분께서 가지고 오신 모든 기도 제목을 하나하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개인적인 기도는 물론 함께 기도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 구해 주시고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